안녕하세요, 매일이에요. 우리 바이엘 음악 이론 오늘이 마지막 날이야. 아니, 아니, 바이엘 이 권 마지막 날이야. 오십칠 번이에요. 그대로 소리 자리에 놓을 거예요. 왼손도 소리 자리에 놓으세요. 세 박이야. 예비박 세 개 줄게. 하나, 둘, 셋. 시, 도, 레, 라, 둘, 라, 솔, 시, 레, 도, 둘, 도. 오른손. 시, 라, 솔, 레, 도, 시, 라, 시, 라, 솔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시, 도, 레, 라, 둘, 라, 솔, 시, 레, 도, 둘, 도, 시, 라, 솔, 레, 도, 시. 왼손. 시, 라, 솔, 둘, 셋. 자, 오늘 여러분들 돈으로 떡을 사세요. 책거리 하세요. <laughs> 바이엘 삼 권으로 만나도록 할게요. 고생 많으셨어요.